잠깐 끊어졌네요. 네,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그 입주기업 모집 공고를 여러분들이 또 봐주셔야 되는 게, 사무실의 어떤 월세라든가 임차료, 그러니까 고정비용이 좀 싸게 나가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 더 큰 혜택이 뭐냐면 입주기업들 대상으로 incubating을 해주는 거예요. 예, 이런 데서는. 그래서 이런 어떤 그 공간 지원하는 데에 입주가 되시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엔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인천도 많습니다. 인천 한번 뒤져볼까요? 자, 인천도 보면 중장년 기술창업센터, 예, 이건 뭐 당연히 그 40세 이상이 대상이고요. 이런 인천 지역 창업보육실 입주기업, 뭐 이런 것도 장애인, 또 인천 스타트업 파크 입주기업, 여기도 괜찮아요. 들어가 볼까요? 이건 뭐예요? 7년 이내 스타트업 바이오 융합 스마트시티 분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대부분 바이오나 이런 첨단 아니면 융합 이런 쪽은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보면 뭐 11인실도 있고 10인실도 있고 8인실도 있고 4인실도 있고, 공유로 하는 데는 이건 뭐 같이 쓰는 거죠. 6명이 같이 쓰는데, 5명이 같이 쓰는데, 4명이 같이 쓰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에서 하면은 훨씬 더 좋을 수 있죠. 어떻게 접수를 해요? 온라인으로 이렇게 눌러서 접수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기업 마당이나 이런 데서 이걸, 지금 입주 기업 지금 시간도 아닌, 신청 기간도 아닌데 왜 봐야 되나 그럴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제 파악해야 되는 게 뭐예요? 아시겠죠? 이런 검색은 왜 검색을 하냐면 지금 안 나오더라도 이런 사업들은 언제쯤 떴구나, 이걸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쵸? 보통 언제 주로 많아요? 보니까 7월 달에 많고, 그리고 8월, 9월 요렇게 이어지네요. 그죠? 예. 어떻게 보니까 연초에는 별로 없네. 연초에는 12월에도 있네. 12월에. 12월에 주로 있네요. 충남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충남도 보면 입주기업은 11월에도 있었고, 11월 30일에도 있었고, 그래서 지금 모집을 하고 있군요. 이것도 콘텐츠진흥원은 매년 11월에 하네.
그렇죠? 11월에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언제 하고 있어요? 2월에도 있네요. 2월에 이것도 콘텐츠. 그리고 창업 마루나비는 4월이나 아니면 9월에 하네요. 4월이나 9월. 그리고 창조기업도 1인 창조기업도 4월에 하고 있네요. 이건 수지네. 아, 3월 30일까지 계약기간이 만료니까 매년 4월쯤에, 3월이나 4월에 뜨는 게 맞겠네요. 여기도 좀 알아봐야겠네요. 그죠? 이런 것도 좀 알아봐야겠네요. 자, 이렇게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자, 이런 게 있고, 또 공동활용 화상회의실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줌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우리가 장비를 갖춰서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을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가 많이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충청권은 어디 있는지 한번 볼까요? 충청권도 엄청 많네. 아, 주로 이런 보육센터에서 많이 하네요. 다 대학교 있는데 우리 대학만 없는 거 아닐까? 그렇죠? 아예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우, 이번 이 오미크론 아닌데 이 감기가 꽤 오래 가네요. 보령, 홍성. 청운대도 있네? 302호에, 아, 우리 학교도 있네요. 예, 학교도 있고, 또, 여기 보면, 이건 어디야? 구항면에도 있고, 그죠? 이렇게 해서 뭐가, 예, 공동 활용 화상회의실도 있습니다. 이것도 지원하는 거예요. 자, 지원사업 검색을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쭉 나오고 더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아, 똑같네. 요즘에 이렇게 나오네요, 그냥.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창업기업 따로, 또 뭐 중소기업 기업 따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단계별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기업별 검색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그렇게까지는 검색이 안 되고 일단 8개 분야에서 8개 분야에서 8개 분야에서 뭐예요? 먼저 찾고 8개 분야를 먼저 찾고 한번 여기 들어가 볼까요? 기술. 그 다음에 지자체나 아니면 중앙부처로 나눠서 검색을 하는 거죠. 그죠? 여기서 뭐라고 검색해 볼까요? 한번 지자체에서 충남. 그럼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다 이게 뭐예요? 충청남도에서 뭐예요? 모집을 했던 그런 어떤 그 기술개발 지원사업 관련된 거 쭉 나오고 있는 거고요. 더 좀 세부적으로 나눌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어디 있을 거예요? 기술. 네, 이렇게도 나눌 수 있고 기타? 더 세부적으로 나누면 좋은데. 예전 거보다 좀 안 좋아 보이는데요. 앱도 있네요, 이거. 아, 전체 메뉴. 바뀐 게 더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아, 여기 있네. 아유, 한참 찾았네. 예, 여기 있습니다. 정책정보 개방에 있네요. 여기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아, 이거 한참 찾았네. 왜 이렇게 숨겨놔? 예. 이게 뭐냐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찍는 거예요, 하나씩. 예를 들면, 기술, 그 다음에 충남, 찍은 다음에, 여기서 파라미터 생성 누르면, 자, 이렇게 들어갔죠? 아, 이거를 갖다가 복사해서 어디다가, 아까 여기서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네. 이렇게. 응?
아닌데. 다시. 많이 바뀌었네요. API 서비스란 컴퓨터 프로그램 사이의 연결로서 기업마당의 정책 정보를 소프트웨어 또는 정책 정보 관련 서비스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중소기업 사업정보 종합시스템 기업마당에서는 정부 부처, 유관기관 등 약 45개여 개의 기관에서 제공하는 최신 지원사업 정보, 행사정보, 정책뉴스 등 중소기업 관련 정보를 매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업마당에서 제공하는 중소기업 관련 콘텐츠 가운데 해당 지역, 기관 등의 성격에 적합한 콘텐츠를 현재 운영 중인 사이트의 API 기술을 통해 콘텐츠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자신이 만약에 그 운영하고 있는 홈페이지나 이런 게 있으면 그쪽에 연동이 된다는 소리 같아요. 그쵸? 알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여하튼 제가 요거는 저기 잠깐 쉬었다가 조금 더 자세하게 그 사용법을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잠깐 쉬었다 오겠습니다.